비행기 안에서도 카톡하고 인터넷 검색까지 가능하다? 기내에서는 와이파이 안 된다는 말. 이제 옛말입니다. 최근 일부 항공기에서는 실제로 기내 와이파이 서비스가 제공되고 있는데요. 다만 모든 비행기에서 가능한 건 아닙니다. 먼저 국내 항공사부터 살펴보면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진에어, 에어프레미아가 일부 항공기에 한해 유료 기내 와이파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요금은 국제선 기준으로 메시지만 가능한 요금제부터 2시간, 장거리, 무제한 인터넷 요금제까지 다양합니다. 반면 외항사는 무료 와이파이 도입이 빠른 편인데요. 일본항공은 모든 객실에서 와이파이를 제공하고 좌석 등급에 따라 최대 1시간 또는 무제한 무료 사용이 가능합니다. 하와이안항공과 에어캐나다 역시 인천 출발 일부 노선에서 무료 기내 와이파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모든 항공기에서 가능한 건 아닐까요? 기내 와이파이를 사용하려면 항공기 내부에 전용 안테나 장비를 설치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지상 기지국과 연결하는 방식 또는 위성을 이용하는 방식 모두 별도의 장비가 필요합니다. 새 비행기는 처음부터 장착돼 나오지만 기존 항공기는 추가 개조가 필요해 아직 일부 항공기에만 적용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안전 문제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미국 FAA는 전자기기 전파가 항공기 운항에 큰 영향을 주지 않는다고 공식 발표했는데요. 이착륙 시간만 제외하면 기내 와이파이 사용은 안전하다고 합니다. 비행기 안에서도 이제 인터넷 되는 시대. 탑승 전 기종부터 꼭 확인하세요.